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아, 참. 오늘은 일이 좀 꼬이는 날인가 봅니다. 어제 10시까지 늦게 근무하고 오늘도 중말인 줄 알고 출근을 했거든요. 근데 완발이랍니다. 그래서 시간이 남아서 도서관에 들려서 책 좀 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코로나때문에 임시 휴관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도서관은 못 들어가고 밖에서 지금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. 좀 이따 또 출근해야 되고요. 아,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. 이렇게 많이 걸려서 왔는데 아, 이 시간을 어떻게 냈구나 하고 있었는데 도서관 생각이 나서 왔는데 딱 이렇고 어쨌든 학교도 지금 다시고 있고 그래도 봄은 찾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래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제 눈앞에는 지금 산수유꽃이 피려고 준비 중이고요. 생각지 않았던 위기가 발생했는데 어쨌든 날씨는 진짜 좋아요. 그래서 면역력 키운다 생각하고 일광욕이나 하면서 가방에 있던 책이나 좀 읽을까 생각합니다. 아유, 가끔은 이렇게 저한테 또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우울하게 생각하면 우울한 거고 즐겁게 생각하면 또 즐거워질 수 있는 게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안에만 계시지 말고 사람 없는 <laughs> 곳이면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 하니까 이렇게 봄 햇볕도 좀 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다들 건강하시고요. 나중에 <laughs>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